저는 개인적으로 코그모의 크기를 좀 줄여줬으면, 너무 몸뚱이가 너무 커가지고 살짝만 줄여줘도 그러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무난한 게 사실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아, 없앨 거면 다 없애고. 안녕하세요. 저는 한화생명e스포츠의 바이퍼 박도현입니다. 별 의미는 없고요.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가길래 문도라고 지어줬습니다. 무늬가 되게 잘생겼고요. 고양이 치고 덩치가 크고요. 귀엽습니다. 아무래도 시즌 마지막 경기인 결승 진출전에서 패배한 게 가장 아쉬웠던 점이고, 좋았던 점은 시즌 이제 끝날 때쯤 갔을 때는 더 향상된 그런 경기력을 보여드렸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멤버들도 많이 달라졌고, 가장 중요했던 건 메타에 좀 어떻게 하면 잘 적응할 수 있을까 개인적으로 많이 노력을 했고요. 더 잘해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다른 팀도 마찬가지겠지만 항상 피드백 시간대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한 방향으로 다 같이 플레이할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하는 편이고, 그렇게 했을 때 좋은 결과를 얻고 또 대회에서도 그게 이어진다면 계속 좋은 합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피넛 선수가 잘하는 것 같습니다. 게임 초반의 설계나 이런 걸 담당해야 하는 라인이기도 하고 원체 그런 걸 잘 보는 선수라서 잘하는 것 같습니다. 100%를 목표로 항상 연습하고 있지만 아직 절반 이상 정도, 한 55%에서 60% 들쭉날쭉한 것 같아요. 어느 날은 또 어떤 부분 때문에 서로 합의가 된 플레이나 원하는 거를 못할 수도 있고, 그럴 때는 좀 떨어졌다가 또 어떨 때는 맞아 떨어져서 높게 올라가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가진 걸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전해졌으면 하는 바람도 있었고요. 가장 큰 이유지 않나 싶어요. 가족 간의 상의도 있었고 어렸을 때부터 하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멋있다고 생각하고요. 선수로서. 첫 번째가 페이커 선수라서 되게 좋고, 앞으로도 1년에 한 명씩 계속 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누가 될지도 되게 궁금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그런 것 자체가 있다는 게 굉장히 선수들에게는 좋은 자극이 될 것 같고, 선수라면 누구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선수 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좀 힘들 것 같고요. <laughs> 지금 당장 힘들 것 같고 그럴 수 있다면 굉장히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선수 생활이나 그런 걸 이어갈 생각입니다. 굉장히 상상치도 못한 그런 밈이나 이런 걸 만들어주시는 분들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 감사하게도 생각하고 있고 선을 넘지 않는 <laughs> 선에서 그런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다 비슷한 수준으로 좋아하긴 하지만 그냥 무난한 게 사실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선생님이나 이런 게 그나마 나은 것 같아요. 없앨 거면 다 없애고 <laughs> 그냥 냅두겠습니다. 하나 없애면 또 그거 가지고 또 아니 괜찮습니다. 그거는 이제 팬페스타 때 불러드리고자 연습을 했었고, 제가 작년에는 많이 노래방이 있거든요. 그래서 자주 갔었는데 요새는 딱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고 너무 많이 가면 목도 아프고 딱히 연습 같은 건 안 합니다. 게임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어렸을 때부터 휴가 때는 롤은 안 하고요. <laughs> 중국에 있을 때는 코로나가 한창 심해서 밖으로 나가거나 그러지 못했었는데 요즘에는 좀 잘 쉬기도 했고 다음에 휴가를 길게 받으면 어디 여행이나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저는 오버워치, 에이펙스 레전드 이런 거 합니다. 요즘엔 그런 게 재밌더라고요. 옛날에 이터널 리턴도 많이 했었는데 이터널 리턴은 제가 이터니티까지는 찍었어요. 오버워치는 그렇게 많이 안 하고 좀 즐게만 합니다. <laughs> 저 플래티넘입니다. 저는 사실 bottom은 솔직히 쉽다고 생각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라인 swap 했을 때는 머리 싸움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서머 시즌까지 그대로 냅두지는 않을 것 같고 적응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재밌게 봤어요. 하루마다 경기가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많은 팀들이 swap을 신경 쓰고 있고 스타일 따라 발전시켜 오는 부분도 재밌었고 swap 자체 파고드는 그런 재미는 있었지만 시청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경기가 흘러갈지 좀 초반에 뻔해서 그런 게 좀 재미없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었고요. 특히 결승전 보면서는 두 팀 다 너무 잘한다고 생각을 했고 되게 재밌었습니다. 일단 무한의 대검이 굉장히 좋아졌다고 느껴지고 이제야 좀 무한의 대검이라는 이름에 맞게 아이템을 만들어준 것 같고요. 사실 좀 너프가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버프가 좀 시급해 보이는 스태틱 같은 아이템도 있었는데 버프 해주는 것 같아서 역시 패치를 자주 하면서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어떤 게 많이 사용되고 있는지 잘 아는 것 같아요. 서머 시즌 전에는 밸런스가 맞춰진 채로 시작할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충분히 자신 있고요. 스태틱 메타 사실 작년에 있었어가지고 항상 느껴지는 거는 왜 이렇게 스태틱 항상 버프해주려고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할 때 좀 파격적으로 해주는 것 같아요, 항상. 사실 어떤 메타가 와도 제가 느끼는 약간 재미는 비슷할 것 같지만 칼날비 자체가 지금 메타가 있을 수 있게 하는 그런 룬인 것 같아서 큰 영향을 주고 싶으면 그걸 건드리는 게 가장 빠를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근데 또 지금 이 굳혀진 룬이나 시스템을 갑자기 바꾸기는 또 어려울 것 같고요. 항상 롤은 시즌 이제 1년이 지나면 큰 패치를 자주 하기 때문에 내년에 뭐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르키 초중반에 굉장히 강력하게 플레이할 수 있고 원딜도 좋지만 미드가 썼을 때 더 강하더라고요. 제가 또 맞아봤는데 솔로 랭크를 하면서 상대 미드 코르키가 제가 쓰는 코르키랑은 딜이 좀 많이 달랐습니다. 저도 대회를 많이 보는 사람으로서 요즘에는 어느 한 라인이 되게 특출나게 잘한다고 해서 게임을 이렇게 쉽게 이길 수 있는 그런 시대는 좀 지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모두가 이제 잘해야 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라인도 본인의 역할을 굉장히 잘 할 수 있어야 하고 최선의 판단을 내릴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개개인적인 실력 향상도 굉장히 필요한 것 같고요. 팀적인 부분을 봤을 때 저희가 스프링 때는 메타에 대한 해석이나 이런 게 더뎠던 때도 있었고 상대가 저희보다 메타에 맞는 픽을 더 잘 준비해 왔었던 적도 있다고 생각해서 서머 때는 그런 걸 또 많이 신경을 써야 할 것 같고요. 젠지 T1을 사실 꺾는다는 건 우승을 바라보고 있다는 얘기랑 다름이 사실 없는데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모든 걸 다 잘해야 되고 운도 따라주면 이제 뭐 금상첨화겠죠. <laughs> LCK는 되게 잘하는 팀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고 항상 KT나 디플러스 기아도 물론 스프링 때는 4위, 5위 기록하긴 했지만 언제 이제 순위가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 팀들이라서 디플러스 기아나 KT 뭐 뿐만 아니라 이번에 또 새로운 선수 영입을 한 광동 프릭스나 다른 팀도 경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사실 그게 되게 궁금해서 다시 도전하고 싶은 마음에 LCK에 돌아온 게 가장 크거든요. 아직 뭐 해보진 않았지만 하게 된다면 어떤 기분일지 좀 저도 궁금하고 이번 서머 시즌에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laughs> 그런 거는 되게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LPL 결승전 때도 뭐 포즈 같은 거 했는데 그것도 딱히 미리 준비한 건 아니었고요. 그 자리에서 다 같이 하자고 했는데 하자고 하는 사람이 안 하더라고요. 너가 하면 내가 한다 약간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안 하더라고요. 할 사람은 하고 안 할 사람은 안 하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다 같이 한다면 뭐 저는 언제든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좋은 수식어나 이런 것도 좋지만 서머 시즌 우승팀이 되고 싶어요. 항상 우승이 목표였고 어떤 식으로든 저희의 스타일을 잘 녹여서 우승컵을 들어올릴 때까지 해보고 싶습니다. LPL과 LCK 두 리그에서 최고의 기량을 뽐냈던 그런 선수로서 기억되고 싶고, 제가 은퇴를 하게 된다면 많은 분들이 저를 최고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프링 시즌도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었고, 제가 어떤 지역에 있던지 어떤 팀에 있던지 계속 응원해 주시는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이번 서머 시즌을 통해서 보답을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그런 감사한 마음을 잃지 않고 꾸준히 정진하겠습니다.